이 다음에 이제 등록할 텐데, 등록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해서 네, articles의 body에 이렇게 데이터 담아서 보내면 돼요. 자, 근데 기존의 단건 다건은 약간 비슷한 감이 있었다면 등록은 약간 fetch 쓰는 방법도 그렇고 좀 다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component를 만들어서 등록 관련된 거를 만드셔도 되는데, 자, 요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아요. 자, 일단은 저희가 자, export default function article을 어떤 파일 안에 한 개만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function article이라는 이제 함수를 여기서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심지어 이 안에서 선언한 다음에 여기서 쓸 수도 있어요. 자, 근데 그걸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의 파일에 하나의 function만 가지고 가는 이유는 좀 보기 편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블럭화 시켜서 이렇게 재활용하는 구조다 보니까 파일 코드를 분리시키려고 그런 거예요. 근데 한 파일 안에 function이 여러 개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export default는 외부에서 얘를 끌어다 쓸 때, 그러니까 import 할 때 얘를 걸어줘야 되는 거지 내부적으로 쓸 때는 얘를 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혹여나 component 파일을 새로 만들 거면 외부에 어떤 폴더 디렉토리 외부에 이제 만들 거면 걔 같은 경우는 이제 export default function하고 뭐 폼 이렇게 만들고 얘를 import 해올 건데, 자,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그냥 function article form 이렇게 만들 거면 어떻게 한다? 그냥 굳이 export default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 나서 그냥 여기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요 똑같아요. 여기서 자, return하고 자, 얘가 등록 폼이라고 한번 네, 글자만 뽑아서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출력하는 곳에 전체 게시글 뽑는 UL 태그 위에 얘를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넣고 보면 자, 리스트 페이지로 한번 가볼게요. 자, 등록폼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도 추가가 가능하다. 자, 근데 원래 정석적으로 보면 여기서 선언하는 것보다는 웬만하면 네, 외부에 있는 component 영역에 선언한 다음에 import 하시는 게 더 좋긴 합니다. 자, 근데 일단은 예, 간단하게 이따 구현하는 구조니까 일단 이렇게 좀 해보고요. 자, 그럼 article form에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일단은 등록할 수 있는 폼 형태의 이제 구조가 필요하겠죠. 자, 등록 폼 예, 최상단에 어떤 예, 태그를 하나, 빈 태그 하나 만들고요. 자, 등록 폼이라고 h1 태그로 좀 감싸주고 h3를 할게요. 너무 크니까. 자, 그 다음에 폼 태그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input이랑 자, 입력 받을 수 있게 하는 태그 두 개를 좀 써볼게요. 자, input 태그랑 자, 게시글 내용이랑 이제 제목을 쓸 수 있는 input 태그 두 개를 그냥 일단 써볼게요. 자, 그리고 버튼에 자, 등록 버튼 하고 타입을 submit이라고 해봅시다. 네, submit. 자, 하고 등록. 자, 이렇게 해주고 얘의 name은 subject라고 합시다. 자, 얘의 name은 contents라고 합시다. 자, 이렇게 하시고 폼 데이터 쪽에는 onSubmit을 이제 이용해서 어떤 이벤트를 감지해서 실행할 건데 일단은 비워두세요. 네, 일단 비워두시고 자, 이렇게 보면 아, 자, 비워두니까 에러가 좀 터지네요. 자, 일단 잠깐 지울게요. 자, 지우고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등록 관련돼서 제목 내용 이렇게 입력할 수가 있죠. 자, 얘 이렇게 입력하면 등록 누르면 요청 가면 되는데 자, 지금 보니까 문제가 있죠. 얘 누르면 어떻게 돼요? 새로 고침 되어 버리죠. 지금 여기 뺑글뺑글 돌고 새로 고침해서 요청 자체도 다 다시 들어갔다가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거는 등록만 시키고 예, 등록만 일단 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새로 고침은 저희가 원하는 동작이 아니에요. 그래서 걔를 좀 수정하려면 일단 onSubmit이라는 기본적으로 submit을 할 때 실행되는 이벤트를 이제 저희가 이제 감지해서 얘를 custom 할 건데 일단 onSubmit을 저희가 원하는 대로 좀 구성을 좀 해볼게요. 자, 그래서 onSubmit이라 적고 자, handle submit이라고 함수를 만든 다음에 자, const 자, handle submit onSubmit 뒤에 함수 실행으로 좀 넣어주시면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submit을 누르는 순간 그러니까 폼 태그 안에 있는 submit이 눌려지면 폼 태그가 알아서 submit 이벤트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새로 고침이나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내장된 함수들이 실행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뭐 액션하고 뭐 어디로 보내고 뭐 이런 것들 했을 텐데 걔를 어디로 여기서 폼 태그로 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걔를 떼고 onSubmit을 걸어서 함수로 연결해 준 다음에 submit이 될 때 어떻게 처리될지를 여기다 명시하면 돼요. 그러니까 submit이 될 때 이 함수가 실행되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벤트를 받고요. 이벤트 매개변수를 받고 자, 기존의 submit을 할 때 실행되는 이벤트 함수를 무력화 시킬게요. 그래서 자, prevent default 하신 다음에 자, 기존에 실행됐던 이벤트를 여기서 이제 중단을 시키고요. 자, 초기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이용해서 관련된 내용물들을 네, 그 구성된 이제 그 여기에 있는 input에 있는 데이터들을 담아서 fetch로 요청을 보내는 그런 구조로 갈 거예요. 자, 여기서 일단 fetch를 하나 써주시고요. 어떻게 쓰는지 일단 먼저 보여드리자면 저희가 단건 같은 경우는, 아, 단건이 아니라 등록 같은 경우는 요 URL 썼죠. 복사해서 네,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얘는 요청이 get 요청이 아니라 post 요청이죠. 그렇기 때문에 콤마 찍고 네, 중괄호 열고요. 여기다 옵션을 좀 넣어줘야 돼요. 자, method post 하시고 자, header 쪽에는 얘가 JSON 형태로 간다고 네, content type을 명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네, 이렇게 해주고 나서 자, body 쪽에다가 이 데이터를 담아서 보낼 건데, 자, 저희가 그 post 요청 보낼 때 body, request body에 담아서 보냈잖아요. 예, 그 요청을 보낼 건데 여기에는 JSON 형태로 변환시켜서 보내겠다라는 예, 그러한 예, method를 쓸 겁니다. 자, json.stringify 해서 어떠한 데이터를 여기 담아서 이제 보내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낼 거고, 자, 지금 현재는 데이터가 저희가 담는 거에 대해서 가공을 한 게 없어서 없고, 자, 가공을 하면 여기다 담아서 보낼 거예요. 자, 그래서 그냥 보내면 자바스크립트 형태이기 때문에 받아주질 못하고 꼭 JSON으로 바꿔야 돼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지금 저희가 article form 쪽에서 여기에 담을 데이터는 state로 관리를 좀 할게요. 그래서 use state 하시고, 자, 여기서 article set article 이라고 만들어서 이 article에 들어간 데이터를 이렇게 담아서 보낼 겁니다. 자, 이렇게 보낼 거고요. 자, 그리고 set article은 그러면 어딘가에서 얘를 가공하는 예, 그런 역할을 해주는 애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만들어서 넘겨준다 라고 가정하고, 자, 그러면 초기화 값으로 제가 일단 한번 요청만 보내볼게요. subject 123 하고 컨텐츠 1, 2, 3 이렇게 한번 초기화 값만 담아서 한번 요청을 보내볼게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생성될 때 여기에 값을 넣어주면 기본적으로 생성될 때 이 데이터가 먼저 일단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무것도 넣을 필요가 없다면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근데 기본적으로 그냥 넣어주면 좋은 애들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세팅되면 좀 괜찮은 예, 그런 데이터들은 넣어주는 게 좀 더 좋겠죠. 명시적인 예, 그런 효과도 있고 그리고 예, 초기화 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으니까. 자, 일단은 제가 가데이터 겸 해서 넣어놨고요.
자, 그러면 제가 만약에 요 submit을 누르면 얘가 실행되면서 요청이 들어가는 그런 구조겠죠. 그래서 잘 되면 예, 만약 예, 자, fetch에 대한 결과값을 const하고 response로 바꾸요. 자, 이렇게 받고, 자, 잘 되면 response 안에 OK라는 값이 true로 들어오면 잘 된 거니까 alert 창에 이제 OK라고 한번 띄워볼게요. 자, 이게 알림창 같은 거예요. 확인창 뭐 이런 건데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사이트로 가서 테스트 해보죠. 자, 등록 쪽에서 이렇게 보내고, 아, 제가 뭐 별다른 거 입력하는 건 사실 상관없죠. 어차피 데이터는 정해졌으니까. 자, 등록하고 200 OK 떴는데 게시물이 생성됐다고 하죠. 네, 이렇게 했고, 자, 만약에 그럼 새로 고침했을 때 여기 6번이 들어와 있으면 되겠죠. 자, 6번 들어와 있죠. 자, 6번 잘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요청한 게 잘 들어왔고, 여기 이제 response 값은 한번 제가 콘솔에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게 아마 타이밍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자, response를 한번 콘솔에 한번 찍어보고 다시 한번 요청 보내볼게요. 자, 이렇게 보냈고 콘솔에 예, 자, promise pending 요게 걸리면 보통 이제 비동기 타이밍 때문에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요청 보낸 다음에 끝내서 돌아와서 response에 담기고 얘가 실행돼야 되는데 요청 들어갔을 때 얘가 실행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async await 써서 이제 비동기 타이밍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async 하고 await 네, 걸어주면 얘가 끝났을 때 얘가 실행되는 그런 구조로 가시면 돼요. 자, 그렇게 했으면 alert 창이 이제 문제없이 좀 뜨겠죠. 다시 한번, 자, 지금 7번까지 아마 들어갔고, 자, 알림창 OK 떴고 상세 이제 response 객체도 잘 들어오죠. OK true. 예, 그걸 관련된 데이터들도 잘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데이터 요청 들어가면 잘 들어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요청을 보내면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입력한 애들이 여기에 article에 들어가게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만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데, 자, 그거 전에 일단 중요한 게 그거죠. 자, 변화 감지도 변화 감지인데 얘를 등록하고 나서 새로 고침을 해야지 얘가 새로 데이터가 뜨는 구조는 좋지 않죠. 얘 같은 경우는 누르자마자 여기가 업데이트가 돼야겠죠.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상단에 저희가 이미 요렇게 전체를 받아오는 요 method들을 만들어 놨죠. 예, 요걸 이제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예, 요렇게 해볼 건데, 자, 일단 변화 감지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활용해서 할 거고, 자, 아무튼 변화 감지 먼저 좀 해볼게요. 자, 일단 중요한 거는 네. 자, 얘가 변화할 때 감지하는 거니까 onChange 이벤트를 각각 걸어주시고요. 자, 변화할 때마다 어떻게 실행되는 함수를 하나 만드셔도 돼요. 자, const handle change라고 하나 만들게요. 자, 이렇게 handle change 넣고 이벤트 넣은 다음에 자, 여기서 자, 이벤트는 딱히 뭐 쓸 건 없고요. 자, 이벤트 안에서 써야 될 거는 이제 뭐 이런 예, prevent default가 아니라 이제는 여기에서 입력한 데이터를 가져오는 이 타겟 예, 하고 자, 타겟 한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속성들을 가져올게요. 타겟 점 value랑 target 점 name이라는 속성이 있는데 얘를 이제 구조분해 할당으로 이런 식으로 변수에 아예 담아지는 구조로 네, 가져올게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오면 가져온 데이터를 기반으로 setter를 이제 여기서 이제 이용하게 되는데 set article 하시고 자, 중괄호 여시고 원본에 있는 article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입력했을 때 썼던 예, 그 속성의 이름과 예, 그 객체 속성 키와 value 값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원본 데이터에 얘가 치환되면서 들어가서 나중에 왔으니까 치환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생성, 그러니까 객체에 대한 데이터 업데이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기존에 초기화했던 데이터들은 그냥 지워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지워줄게요. 자, 이렇게만 넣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입력한 데이터가 잘 뜰 건데 자, console log로 한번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한번 관찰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입력할 때마다 지금 이렇게 뜨죠. 변화 감지하면서 이렇게 뜨고 결론적으로 최종적으로 얘가 들어가겠죠. 네, 얘가 들어가서 등록을 누르면 OK 됐고 자, 새로 고침하면 11이 뜨죠. 그렇게 등록이 된 거예요. 자, 그럼 내가 입력한 게 이제 변화 감지가 돼서 등록이 됐고 자, 콘솔은 뭐 주석 처리 할게요. 자, 이건 테스트용이니까. 자, 그래서 response OK 떴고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else하고 실패했을 때는 예, false라고 좀 띄울게요. 예, fail이라고 할게요. fail. 예, fail 실패라고 하고 자, 그렇다면 저희가 통신에 성공했을 때 게시글이 새로 고침이 한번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한번 갱신이 한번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뭔가 성공했을 때만 실행되도록 뭔가 조치를 좀 취해줘야 돼요. 자, 그렇다면 저희가 전체 데이터를 호출. 자, 지금 이거를 한번 보세요. 자, 자, 저희가 지금 등록을 했어. 자, 최초에 게시글 전체 페이지 가면 자, articles에서 전체 호출, 전체 데이터 호출을 한 다음에 등록을 해서 등록이 끝났어. 네, 등록 오케이 떴어요. 자, 그러면 뭐예요? 다시 게시글 전체에 대한 데이터 호출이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되죠. 요런 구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미 이건 구현이 되어 있죠. 네, 요거를 한번 등록이 오케이 됐을 때 다시 한번 실행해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저희가 현재 그 article 전체 페이지 중에서 그 전체 데이터 불러오는 게 뭐예요? 이거죠, 이거. useEffect 안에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를 이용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호출을 해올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얘를 뭐 코드를 그대로 갖다 쓸까 이런 생각도 해볼 건데 이렇게 쓰면 set articles가 없잖아요. 예, 문제가 좀 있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현재 엄연히 다른 객체 이 component끼리 이제 서로 다른 객체 component끼리 지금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article component 안에 article form component가 들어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엄연히 분리되어 있는 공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코드를 그대로 가져다 쓰면 set articles나 이런 것들이 호환이 되지 않는 예, 그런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부모 component에서 자식 component 쪽으로 해당 데이터를 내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내려주는 방식을 채택해서 한번 구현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요 로직을 내려줄 거기 때문에 자, const fetch article 하고 이런 식으로 네, 코드를 좀 모아주고요. 자, 요거를 잠시 다시 한번 만들게요. fetch articles라고 할게요, 그냥. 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자, 이렇게 넣어줬으면 여기를 이렇게 대체해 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자, 요 코드를 저기 가져가면 되겠죠. 아, 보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담아서 예, 요 함수를 article form에다가 요런 이름으로 내려주면 예, 되겠죠. 그래서 key value 값으로 내려주고요. 자, 여기서는 얘가 빨간 줄이 뜨니까 이렇게 받을 수 있게 객체 형태로 예, 받아주면 되고, 얘를 받은 다음에 여기서 이제 성공했을 때 실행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실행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자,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오케이 뜨면 바로바로 들어오죠, 지금. 네, 바로바로. 바로바로. 자, 그러면 이제 OK도 한번 꺼보고 이제 계속 추가를 한번 해보죠. OK 이제 뜨는 시간 빼고, 자, 다시 한번. 예. 아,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이 내용을 빼서 그래요. 둘 다 있어야 되는 구조기 때문에. Not blank죠. 자, 계속 뜨죠. 이렇게 누를 때마다 계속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25분까지 추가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등록까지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여러분.